안녕 령둥이들. 저는 오늘 라이브 방송이 하나 있어가지고 라이브 하러 가기 전에 놀다가 이동하려고 지금 미리 준비를 끝냈고, 하, 령둥이들 제가 정말 이거는 저의 계획이 없었어요. 전 정말 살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사게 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아이폰 십사 프로를 제가 또 구매를 했어요. 제가 원래 휴대폰을 지금 요 아이폰 십삼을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십삼을 사용하면서 크게 불편한 것도 없었고 엄청 잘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엄마가 사용하시던 폰이 많이 박살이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이제 이 제 폰을 가지시고 제가 새로운 폰을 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갑자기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원래 십사 프로 말고 십사를 살까 고민을 했는데 십사는 무조건 프로를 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프로가 재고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 그래가지고 아 그냥 십사 살까 하고 우리 령둥이들한테 막 무물에도 물어보고 했었거든요. 어쩌지 어쩌지 고민을 하다가 그 다음날에 이제 전화를 싹 돌려봤는데 케이티 스토어인가? 거기에 재고가 있더라고요. 은근히 제가 이제 잘 정리를 <laughs> 못하는 편이라 가지고 이제 데이터가 막 쌓이고 쌓이고 하다 보니까 저장 공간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 이번엔 좀 큰 걸로 사고 싶었는데 오백십이 기가가 재고가 없다고 하길래 이백오십육 기가로 샀어요. 그래서 택배를 보내주셔서 지금 왔습니다. <gasps> 짜잔! 저의 new 아이폰이 도착했습니다. 너무 설렌다. 짠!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아 점점 근데 진짜 너무 아이폰은 가격은 비싸지면서 구성품이 다 빠져가지고 정말 <gasps> 예쁘다! 저 실물로 안 보고 샀거든요? 아 실버가 진짜 리얼로 실버 느낌이구나. <gasps> 예쁘다! 어머 어떡해. 와, 보여요 령둥이들? 예쁘죠? 되게 진짜 리얼 실버 느낌이에요. 이 스타라이트는 완전 하얀 색깔 느낌이었다면은 이거는 짠! 이렇게 두 개 비교하니까 확실히 느낌이 다르죠? <gasps> Oh my god. 따라라라라. 짠! <gasps> 대박. 무게는 어, 조금 더 무거워요. 카툭튀는 정말 심하긴 하네. 카툭튀는 진짜 심해요. 옆에서 보는데 이 만질 때 느낌이 어우, 어우 정말 튀어나와 있네. 아무튼 이렇게 실버 예쁘죠? 어릴 때는 폰 바꾸는 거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 막 크게 감흥이 없는데 막상 바꾸니까 좋긴 하네요. <laughs> 갖고 싶었네 나. 나 아이폰 프로 갖고 싶었네. 역시 근데 이런 실버나 화이트 이런 게 예쁜 것 같아. 맞지? 김보성? 맞지? 김보성 일로 와봐. 김보성! 김보성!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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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보성. 코가니 빠빠. 코가니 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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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하면 되지롱. 음. 저는 신혼 구경 왔어요.
예쁜 거 너무 많아. 이거 예뻐가지고 계속 고민하다가 구매하려고요. 예쁘죠? 이것도 예뻐서 개탑니다. 예쁘다. 근데 그나저나 저 진짜 폰 바꿨는데 이거 화질 되게 좋네? 화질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 짠! 령둥이들 저 쉬는 쇼핑하고 진짜 오랜만에 클랩피자 왔어요. 맛있겠다. 오늘도 청양 페퍼랑 페퍼로니 반반 시켰어요. 음?
여전히 맛있어?
아, 됐어요. 지금부터 찍으신다고요? <laughs> 이것으로 말하자면 이것으로 말하자면. 네, 이것으로 말하자면 제가 무려 오 년 정도 사용을 하고 있는 제가 진짜 겨울만 되면 찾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오.
령둥이들 저 라이브 끝나고 집 왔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어서 밥 시켰어요. 뭐 해먹고 뭐 이럴 힘도 없어. 후루룩 후루룩 빠르게 먹을 수 있는 콩나물 국밥이지롱. 맛있겠죠. 음! 저 원래 많이 먹어도 하루에 두 끼, 뭐 보통 한 끼 이렇게 먹는데 오늘 지금 세 끼째 먹고 있어요. 밥김이 찔고. 또 제가 지금 택배가 진짜 많이 쌓였어요. 최근에 막 여행 다녀오고 하면서 택배를 못 뜯다 보니까 엄청 많이 쌓여가지고 이것들을 언박싱을 해볼 건데 밥 먹고 힘내서 언박싱을 해볼게요. 요즘에 물욕이 장난 아니라 가지고 엄청 뭐 많이 샀어요. 그리고 오늘 리얼베리어에서 이렇게 예쁜 꽃을 주셨어요. 제가 꽃 다발은 받아봤는데 이건 거의 꽃 바구니예요. 진짜 예쁘죠? 근데 제가 이렇게 브랜드들이랑 많은 협업을 하고 브랜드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게 우리 령둥이들 덕분이에요. 정말. I love you. 오늘 라이브에도 령둥이들 되게 많이 와주셔가지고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엄청 든든했어요. 령둥이들 이제 언박싱을 찍어볼까봐요. 찍기 전에 또 우리 령둥이들이 저 이거 오늘 입은 옷도 되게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것은 제 사랑 스탐의 트레이닝 셋업이거든요. 근데 예쁘죠? 팬츠도 귀엽죠? 팬츠도 스몰 사이즈로 구매했어요. 이거 벌써 왔어? 나 이거 어제 시킨 것 같은데? 뭐야, 완전 로켓 배송이네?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또 하나인데 오버듀 플레어 맨투맨 사가지고 되게 잘 입고 다녔었거든요. 짠! 요거 블라우스 샀어요. 예쁘죠? 이렇게 벨벳에 이런 제가 좋아하는 반짝반짝 스팽글이 막 박혀있는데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입는 건데 완전 예쁘다. 완전 완전 핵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를 구매했는데 이거는 이렇게 보니까 모르겠죠? 점프수트, 점프수트 너무 귀엽죠? 미쳤죠? 완전 핵 귀엽죠? 이런 뽀글이 점프수트인데 이렇게 따로 허리에 벨트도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허리 쪼매가지고 입으면은 너무 귀여울 것 같아갖고 구매해봤어요. 그 다음 또 쓰리타임즈예요. 쓰리타임즈. 예쁘죠?
짠! 요런 아노락 맨투맨인데 브이넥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컬러가 여러 가지 있었거든요. 근데 블랙으로 저는 get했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이거는 세트로 된 팬츠. 오, 팬츠는 더 탄탄하고 괜찮다. 팬츠는 짠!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요거는 오소이 가방인데 이거는 제가 매장 가서 다 실물로 보고 요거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 색깔이 너무 예쁜데 예약 배송이라 갖고 진짜 엄청 꽤 오래 기다렸어요. 예쁘죠? 저기요? 그 제 가죽 자켓을 지금 뭐 하시는 거죠? <laughs> 진짜 잘 들고 다닐 것 같아. 색깔이 되게 오묘한 예쁜 샌드 베이지 컬러예요. 뭐야, 박스부터 영롱해요. 아주 예뻐요. 너무 예쁘다. 이거 앤더슨벨이랑 아식스랑 콜라보한 슈즈거든요. 제가 발이 이백이십이에요, 령둥이들. 근데 이게 이백삼십부터 나오는 거예요. 근데 너무 예뻐서 샀어요. 어떻게든 꽉 끄내서 신으면 되겠죠? 너무 예쁘다. 예쁘죠?
탐난다.
너무 예뻐. 어떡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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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맞아요? 아, 이거는 제가 령둥이들 또 이십만이 됐잖아요. 그러고 보니까 나 이십만 축하를 안 했어. 이십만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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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laughs> 저희 매니저님이 저한테 선물을 주셨어요. 이거는 진짜 매니저님 그냥 따로 저한테 주신 건데 완전 갬동스. 바로 짠! 요 인스탁스 주셨어요. 근데 이거 너무 예쁘게 생겼더라고요. 블랙 디자인인데 이번 연말에 뭐 유럽이나 이런 데서 보내보고 싶은 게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라고 인스타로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티켓을 끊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이월 달부터 유럽을 갈 거예요. 아직 얼마 동안 갈지도 안 정했고 어디를 이렇게 가볼지는 안 정했지만 일단 첫 번째 행선지는 파리거든요. 그럴 때 또 가가지고 예쁜 사진 많이 남겨오면 좋을 것 같아요. 완전 예뻐요. 예쁘지? 너무 예쁘다. 이거 미쳤다. 홀리님 알라보 알라보. 또 쓰리타임즈에서 택배가 있는데 이 정도면 진짜 나 스탐에 지분 있는 거 아니냐고. 예쁘죠? 이건 이렇게 가디건인데 어머 예쁘다. 이렇게 halter top이랑 같이 입는 가디건인데 같이 매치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오늘의 소비는 끝! 너무 피곤해요 령둥이들. 저 빨리 씻고 잘 준비해야겠어요. 안녕 령둥이들. 저는 오늘 완전 먹방 투어하러 갈 거예요. 저 런던 베이글 뮤지엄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근데 오늘 갑자기 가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미리 원격 줄서기 해놓고 이제 출발해보려고 합니다. 안국점 가려다가 안국점 웨이팅 너무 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도산점으로 바꿔놓고 이제 준비 다 해서 나갈 거예요. 오늘 향수는 요거 뿌릴 거예요. 키엘 오리지널 머스크 오드 뚜왈레. 가을 겨울에 뿌리기 좋은 그런 머스크 향이라서 이거 뿌리고 가줄 겁니다. 저 우리 령둥이들 제 이거 추러스 모자, 곱창 모자 이거 쓴 거 엄청 좋아해 주셔가지고 오늘 이거 쓰고 나와줄 거예요. 근데 핑크 색깔 진짜 예쁘죠? top은 페인 오브 플레저에서 구매한 거. 이거 예쁘죠? 그리고 바지는 이거 메종마레 거 입고 나갈 거예요. 가봅시다. 나 저거 브릭레인 담아줘. 안녕하세요.
짜잔! 저희는 이렇게 베이글 지금 몇 개야? 다섯 개 샀어요. 스프도 먹고 싶었는데 스프는 지금 솔드 아웃이라서 베이글만 완전 잔뜩 먹고 갈 겁니다.
맛있다. 씹으면 씹을수록 맛있어.
맛있다. 음!
무슨 맛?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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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령둥이들, 저는 이따가 오늘 진짜 가보고 싶던 식당 예약해놔가지고 거기 가기 전에 미리 넘어와서 구경하고 있어요. 저 아까 신흥 가서 살까 말까 고민했던 요 코트 샀거든요? 예쁘죠? 완전 귀염스. 날씨 너무 좋다. 걷기 딱 좋은 날씨야. 령둥이들, 저희 진짜 무진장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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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다가 너무 다리 아파서 카페에 왔어요. 여기는 컴포터블이라는 곳이고 요거는 그랑앤드 에이드였어요. 북촌에 진짜 오랜만에 왔거든요. 근데 여기 이름 뭐였지? 여기거든요. 라플랜드? 라플란드? 옷이 예쁜 게 되게 많더라고요. 뭐 브랜드 제품도 가져와서 파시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았는데 여기 되게 예쁜 거 많았어요. 저 완전 예쁜 옷도 하나 사고 이거는 저희 언니 제가 사줬는데 바라클라바 진짜 예쁘죠? 이 색조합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봤어요. 단추도 너무 예쁘고 색조합도 예뻐. 이거 그 뭔지 약간 그 맛 난다. 아니 문방구에서 팔던 그 맥주 사탕 맛. 한참 기다리다 드디어 왔어요. 짠! 이거 뭔가 되게 궁금했는데 저희가 고구마랑 김치 막 같이 먹잖아요. 그래서 이게 고구마 칩에다가 고구마 무스야? 이렇게 들어가 있대요. 신기하다. 아, 엄청 상큼해. 집에서 소주 먹을 때 좋겠구만.
치즈에 상하이랑 라임.
음. 아, 김치 아주 제대로 샀구만. 요거는 호박국수래요. 근데 저 오이 싫어해가지고 저는 오이를 빼고 먹겠습니다.
요번에 이 같지 않니? 오늘 감자전을 먹었거든?
음. 요거는 전복 오시기조시기 필라프래요. 음!
맛있어.
이거 맛있다.
진짜?
음, 내 스타일이다.
난 숟가락으로 먹어야 돼. 아, 그럼 내가 잘못 찍었네. 엄마가 오이 먼저 가져갔고.
음, 너무 귀엽게 생겼어.
이건 샤워크림이랑 저희가 크림치즈를 동치미로 만드는데 그 두 가지가 섞인 소스입니다.
아니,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네.
찍어서 많이 해서 먹어야 맛있다고 그러는데.
이거는 요거 말한 거 아니야?
저희 안주, 안주? 밥 네 개나 시켰는데 조금 배가 덜 차가지고 요거 마지막으로 된장술밥 시켰어요. 옆 테이블에서 먹는 거 보니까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시켜봤어요. 이거 맛있다.
맛있네. 지금 만지가 좀 맛있을 수 있네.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데?
내장 씻고 있을 거거든.
령둥이들, 저는 집 와서 씻었어요. 아, 오늘 진짜 너무 완전 핫플 투어 하고 온 것 같아요. 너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와가지고 배가 너무너무 불러요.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가? 여기 보이죠? 이게 입 옆에 여기 찢어진 게 너무 아파. 이것 때문에 입을 크게 벌릴 수가 없어요. 맛있는 거 먹을 때 한 입에 왁 먹어야 되는데 그렇게 못해서 너무 답답하네요. 요즘에 확실히 겨울이라 그런가 피부가 많이 건조해서 씻고 나면은 바로 이렇게 좀 얇은 이런 쌈무 같은 거 있죠? 이거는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키노닉스. 이거는 키노닉스 아줄렌 패드고 제가 양배추 패드도 진짜 좋아해가지고 인스타그램으로는 몇 번이나 공병 비운 걸 보여드렸었거든요. 이거는 아줄렌 패드가 이렇게 좀 팩처럼 하기 좋아가지고 이거 해주고 나머지 스킨케어 해줄 거예요. 저 속눈썹이 요즘에 진짜 많이 약해져가지고 너무 약해졌어요. 진짜 심각하게 약해졌어요. 그래가지고 속눈썹 영양제는 원래도 잘 발라주긴 하지만 이것도 제가 정말 예전부터 많이 보여드렸었던 이 코스노리 롱 액티브 아이래쉬 세럼, 이거 계속 잘 사용해주고 있거든요. 저는 진짜 속눈썹 펌을 거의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하기 때문에 속눈썹 영양제가 완전 필수예요. 근데 이 코스노리가 제가 진짜 꾸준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뭔가 제일 눈 시린 것도 좀 덜한 것 같고 아무래도 이렇게 속눈썹 영양제 같은 거는 눈에 좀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성분이 순한 게 아무래도 좋지 않을까 싶은데 이건 또 비건 인증도 받아가지고 이거 진짜 잘 써주고 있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볼 있잖아요. 여기 볼. 이 볼로 저는 속눈썹 모근에 찹찹찹찹 붙여가지고 한번 영양감 전체적으로 주고 이렇게 브러쉬로 슥슥슥슥 빗어줘요. 맨날 샵 가도 저한테 영양제 꼭 좀 잘 발라주세요 하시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관리를 계속 해줘야 돼요. 진짜 우리 령둥이들도 저처럼 이렇게 속눈썹 펌 주기적으로 계속 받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진짜로 관리 잘해줘야 돼요. 속눈썹도 털이잖아. 관리 잘해줘야 돼요. 머리처럼 열심히 관리를 해줘야 된답니다. 언더도 찹찹찹찹 해줄게요. 이렇게 하고 제가 지금 네일을 뗐거든요. 네일을 제거를 하고 잠깐 쉬려고 하고 있었는데 손톱이 막 지금 깨지고 난리가 났어. 너무 약해져가지고 이것도 발라줄 거예요. 요즘에 이것도 잘 쓰고 있는데 이거는 코스노리 실크 리페어 네일 크림이거든요. 손톱이랑 큐티클에 좀 케어해줄 수 있는 그런 고농축 손톱 영양제인데 저도 이런 걸 원래 잘 안 발랐어요. 근데 요즘에 겨울 되니까 저 옆에 이런 까시래기라고 해야 되나? 까시래기 사투리인데 까시래기 말고 옆에 뭐라고 하지 이거? 이 까시래기? 아 몰라. 하여튼간에 이 살점? 아닌데 <laughs> 하여튼 이런 게 너무 잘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이죠? 여기도 지금 옆에가 다 뜯겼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도 이제는 관리를 해줘야 돼서 이거 사용해주고 있는데 보통 이런 손톱 케어해주는 영양제들이 되게 오일리한 제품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거는 막 흡수도 안 되고 좀 막 미끄덩미끄덩 거려가지고 저는 잘 안 바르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지금 이렇게 제가 짰는데 이렇게 보면은 크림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흡수도 진짜 빠르게 되고 이게 사이즈도 되게 컴팩트해가지고 가지고 다니기 좋더라고요. 저는 아무래도 또 밖에 나가서 이렇게 은근 이런 부분, 사소한 부분에서 뭔가 그 사람이 좀 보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런 손이나 이런 거에 신경을 되게 좀 많이 쓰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막 엄청 사람이 되게 예쁘고 막 엄청 뭔가 단정해 보이고 이런데 막 이런 손톱 같은데 막, 막 살 다 일어나 있고 엄청 건조하게 하얗게 막 각질 떠있고 이러면은 조금 안 예뻐 보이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사소한 거 하나하나를 진짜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 이게 또 이공일 화해 네일케어 부문에서 일 위를 한 제품이래요. 근데 진짜 제형도 엄청 산뜻해가지고 바르기도 되게 편하고 그냥 이렇게 슥슥슥슥 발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짜가지고 이렇게 슥슥슥 발라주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하고 전 되게 좋더라고요. 엄청 자기 관리 열심히 잘하는 사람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뭔가 혼자 관리하고 혼자 되게 뿌듯한 그런 케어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은데 다 발라주고 나면 뭔가 윤기가 되게 차르르 차르르 해 보이죠? 하고 나서 바로 폰 만져도 완전 터치도 잘 되고 화면에 묻는 것도 없어서 진짜 편해요. 그 와중에 우리 코코 너무 귀엽죠? 제 배경화면 우리 코코인데 너무 귀엽죠? 아 귀여워. 열면은 짜란 귀엽죠? 너무 귀엽죠? 저는 이제 또 숙면을 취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코둥이와 함께. 제가 얼마 전에 메이크업 영상 올렸는데 바닥에 저희 타일 카페트가 완전 쫙 깔려 있어요. 거실에. 그래서 막 어떤 영둥이가 저한테 언니 타일 깔다 말고 <laughs> 메이크업 영상 찍은 거냐고 댓글이 달렸었는데 코코 때문에 코코 미끄러지지 말라고 온 타일 카페트를 바닥에 다 깔아둔 상태라 가지고 저는 이제 자러 가보도록 할게요. 령둥이들. 굿바이! 령둥이들, 저는 오늘 간단하게 지금 나가려고 후딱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간단하게 해줄 거라 가지고 요거 발라줄 거거든요. 이거는 코스노리 화이트닝 드레스 크림인데 제가 이번 여름에 진짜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피부가 엄청 탔어요. 그래가지고 많이 새까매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톤이 진짜 어두워져가지고 요즘에 이렇게 톤이 좀 원래 쓰던 제품들이 잘 안 맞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다 보니까 이 목의 색깔도 얼굴이랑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즘에 목에 베이스 발라주다가 목에 베이스를 바르니까 겨울철 되면 옷이 막 이렇게 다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막 겉에 묻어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요즘 목에 토너크림 발라주고 있는데 제가 사용하는 이 코스노리에서 나온 화이트닝 드레스 토너크림이 이미 이백만 개 이상 판매된 원조 토너크림이거든요. 이게 보면은 발림성도 진짜 부드럽고 막 밀가루처럼 하얘지는 그런 토너크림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되게 자연스럽게 톤 밝혀주기 좋아서 전 좀 파데 프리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해주니까 좋더라고. 확실히 바른 쪽, 안 바른 쪽 완전 다르죠. 여기도 이렇게 발라서 톤을 맞춰줄게요. 저 지금 거울도 안 보고 이렇게 쑥쑥쑥 막 엄청 빠르게 바르는데도 이게 발림성이 진짜 부드러워가지고 그냥 약간 로션 바르는 것처럼 이렇게 되게 잘 발리거든요. 좀 파데 바르기 싫거나 아니면 짧게 외출을 해야 된다던가 이럴 때 있잖아요. 베이스까지 바르기 좀 부담스럽다 하는 날들, 이럴 때 발라주면 진짜 좋아요. 확실히 약간 좀 뽀얘졌죠? 저는 목에도 좀 발라줄 건데 이게 막 끈적끈적거리는 타입이 아니라 가지고 이렇게 목에다가 발라줘도 진짜 하나도 막 부담스럽고 끈적거리는 느낌 없어가지고 편하게 쓰기 좋더라고요. 진짜 자연스럽게 하얘져가지고 이건 학생분들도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얼굴에 발라줘도 되고 바디에도 발라줘도 되고, 그리고 이게 또 한국 비건 정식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에요. 그래가지고 훨씬 더 좀 믿고 사용하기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완전 피부 좋아 보이죠? 이게 또 막 엄청 뻑뻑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가지고 피부가 뭔가 되게 자연스럽게 내 톤이 밝은 것 같은 느낌으로 돼가지고 진짜 예쁘거든요? 진짜 이렇게만 발라주고 딱 립만 발라주면은 완전 꾸안꾸 메이크업 그 자체. 령둥이들, 제가 찾은 서울의 간장게장 맛집이에요. 여기는 장진영 간장게장이라는 곳인데 제 네일하는 곳 바로 밑에 있거든요. 저번에 그냥 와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완전 네일하러 올 때마다 먹을 거예요. 너무 맛있어. 제 네일 귀엽죠? 짠! 저 이번에 손톱 많이 상하면서 막 뜯었더니 엄청 짧아져가지고 좀 귀여운 거 있어요. 이렇게 약간 젤리 같은 걸로 했거든요. 이렇게 하트 콩콩콩 박혀있는 거? 귀엽죠? 짜잔. 아, 어떡해. 맛있겠다. 짠. 음! 미쳤다, 미쳤다. 약간 이게 살짝 어느 정도는 비려야 간장게장은 맛있는 것 같아. 살짝 비려. 너무 비린 거 말고. 우와, 맛있겠다. 음! 저희 팥 이천 원치 주세요.
팥 이천 원치?
네. 아, 냄새 미쳤다. 감사합니다. 붕어빵은 령둥이들. 자, 팥 대 슈크림. 하나, 둘, 셋. 나는 팥. 나는 꼬리부터 먹지롱. 짜란. 허허. 음! 맛있다. 바삭함 미쳤다.
멍둥이들, 저는 오늘 촬영하러 스튜디오 예약 잡아놔가지고 지금 이제 씻고 나갈 준비 중이에요. 오늘 진짜 오랜만에 날씨 좋은 것 같아요. 요 며칠 계속 흐리다가 다행히 오늘 제가 촬영을 하는 날인데 해가 아주 쨍쨍해가지고 좋습니다. 쿠션은 요거 사용해줄 건데 이거는 코스노리 판테놀 베리어 쿠션 아이보리 컬러거든요. 이게 판테놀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피부 진정이랑 그리고 장벽 강화에도 도움을 주는 그런 쿠션인데 이렇게 보면은 지금 약간 광나게 은은하게 속광나게 발리잖아요. 그래서 되게 촉촉하게 발리는 편이라 가지고 바르기도 엄청 편하고 이 퍼프가 저는 되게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살짝 둥근 건 아닌데 그렇다고 물방울도 아닌 것이 살짝 물방울 모양이거든요. 촥 감기는 느낌이 어, 너무 좋아요. 이런 진짜 코밑이랑 이런 데 바르기가 너무 편해가지고 딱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진짜 가볍게 발리는 제형이라서 밀착도 되게 잘 되고 이렇게 촉촉하게 발리는데 커버력도 은근히 되게 좋아가지고 예쁘죠, 지금 피부 표현. 야, 이것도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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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보여드렸었던 건데 코스노리 이지드로우 오토 아이브로우 요거는 다크초코 컬러거든요. 제가 예전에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진짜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너무 슉슉슉슉 부드럽게 잘 그려지고 발색이 뭉치는 게 아니라 가지고 자연스럽게 그리기 되게 좋거든요. 마지막 마스카라도 이거 코스노리 거. 이거 제가 이것도 진짜 많이 추천했었던 건데 퍼펙트 세팅 마스카라 워터프루프 롱앤컬이거든요. 제가 이거 브라운 컬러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엄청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그것도 이거 제가 지금 그 속눈썹도 블랙 컬러로 붙여가지고 오늘은 블랙 사용해줄 거예요. 솔이 이렇게 진짜 얇아가지고 한 올 한 올 올려주기 딱 좋거든요. 짠! 이렇게 해주고 제가 지금 많이 타서 색깔 차이가 얼굴이랑 나잖아요. 그래서 톤업 크림도 발라줄 거예요. 파데프리 할 때 얼굴에 발라줘도 되지만 저는 몸에도 많이 바른다 했잖아요. 목에 잘 발라주고 있어요. 파데를 목에다가 바르면 다 묻어나니까 톤업 크림으로 뽀얗게 만들어줄 거예요. 진짜 보들보들 부드럽게 그냥 진짜 이렇게 로션처럼 발리거든요. 쓱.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으로 이것도 발라주고 가야겠다. 요거는 코스노리 실크 리페어 네일 크림. 개구리 장갑 네일에 이렇게 발라서 문질문질 잘 흡수시켜줄게요. 이거 발라주고 나면 진짜 좀 윤기나 보여가지고 사람이 뭔가 깔끔해 보이거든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요 코스노리의 요 네일 크림이랑 그리고 톤업 크림이랑 그리고 요 속눈썹 영양제랑 아까 사용한 이 쿠션이 다 기획 세트가 이번에 출시가 됐어요. 짠! 요렇게 아까 제가 사용한 요 토너 크림이랑 그리고 쿠션 요렇게 기획 세트가 출시가 됐는데 이 쿠션은 요렇게 미니 사이즈로 나왔거든요. 이거 짱 귀엽죠? 아까 사용한 네일 크림이랑 그리고 속눈썹 영양제 이 두 가지가 또 같이 들어간 요 기획 세트가 나왔거든요. 저처럼 속눈썹 펌을 자주 하고 네일을 자주 하는 영둥이들은 요 기획 세트 진짜 추천하고 이런 톤업 크림이랑 그리고 쿠션, 베이스 같은 거에 관심 있는 영둥이들은 요거 기획 세트로 구매하시면 만족하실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햇살 받으면서 준비도 끝났겠다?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뽀뽀씨 인사하고 싶어서 왔어요? 어, 뽀뽀씨. 아예, 안 돼요. 오늘 화장했어요. 우리 뽀뽀씨 귀엽죠? 우리 뽀뽀씨는 피부를 미친 듯이 또 가만히 못 놔두시는 그런 고약한 성질을 가지신 이제 말티즈이기 때문에 말티즈는 참지 않게, 그쵸? 말티즈는 참지 않죠? 아, 귀여워요? 아, 귀여워. 이렇게 내 카라를 하고 있어요. 맞죠, 공주씨? 공주씨 그렇게 다 보는 데서 하품하면 어떡해요. 햇살이 눈부시다게. 저 이제 후딱 나가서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영둥이들, 저는 스튜디오 도착했어요. 스튜디오가 아주 생각보다 굉장히 예뻐가지고 마음에 듭니다요. 열심히 파이팅 넘치게 촬영해보겠습니다. 가보자고! 오늘의 코스 순서예요. 저 여기 너무너무 와보고 싶었던 곳이라서 완전 기대 중. 령둥이들 저 디젤 갔다가 디젤 잔뜩 털고 왔어요. 이렇게 많이 살 생각은 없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요거는 대파 파스타. 어때요? 엄마 맛있어? 음!
내 스타일인데?
엄마한테는 좀 세.
음! 식감 너무 좋아. 그지? 이번에는 우니 파스타 나왔어요.
맛있어. 내가 무슨 말하는지 알겠지?
그 대신 잘 섞, 섞어야 돼.
음! 레몬글루가 훨씬 맛있는데?
완전 다른 맛이네.
라임을 샤라라.
제작한 거.
요거는 메인 디시 흑돼지 스테이크예요.
그만 그렇네.
음! 음, 마지막 디저트까지.
맛있네.